야, 창현아, 너 걸그룹 누구 좋아하냐?
네. 요즘 대세는 당연히 트와이스 아니겠습니까? 티티.
트와이스 멤버 다 알아?
그럼요.
누군데?
사나, 모모, 리카 등등등.
뭘 또 싸나해, 막 등등등 같은 소리 하네, 어?
<laughs> 네. 아무튼 트와이스가 짱이죠.
네, 트와이스 저도 짱이라 생각. 트와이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들, 저희가 뭐 작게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게 제가 트와이스 CD를 5개 정도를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
오.
근데 이거를 제가 가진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근데 이걸 받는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.
네.
그 유튜브 지금 보고 있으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. 그 자기 메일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트와이스를 좋아하는 이유, 나는 이 CD를 받아야 된다, 그런 이유를 3가지 적어주시고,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5분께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그 메일에 저희가 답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락처를 취해서 그분께 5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하고요.
오.
트와이스 사실 또 정말 또 국내 최정상 여자 아이돌 그룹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정말 팬도 많으시고 하니까 이거 정말 CD 많이 가져가시고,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. 자기가 쓰는 메일과 자기가 트와이스를 좋아하고 이 CD를 받아야 되는 이유 3가지만 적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정말 많이 달릴 텐데 5분에게 이 CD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 메일만 쓰시면 저희가 답장을 할 거예요. 어디 사시고 주소를 물어볼 테니까 그럼 그렇게 하면 되니까 꼭 댓글에 이 보시는 이 영상 댓글에 자기가 쓰는 메일 그리고 자기가 트와이스를 좋아하고 이 CD를 받아야 되는 이유 3가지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, 마지막 할 말 있나요?
아, 저도 달면 안 되나요?
네? 넌 안 돼.
<laughs> 저는 왜 안 돼요?
어? 넌 안 돼.
저 몰래 아이디 바꿔가지고 달 거니까. 네.
하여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트와이스 화이팅 하겠습니다.
네.
트와이스 화이팅!